behringer P twenty-four. 기존 피십육은 열여섯 개 모노 채널로 스테레오 악기는 두 채널을 써야 했죠. 하지만 피이십사는 다릅니다. 열두 개의 스테레오 채널로 압도적인 유연성. 신디사이저나 스테레오 기타 이펙터, 드럼 overhead까지. 이제 단 하나의 fader로 완벽한 스테레오 사운드를 컨트롤하세요. 피이십사는 무려 스물네 개의 모노 입력 또는 열두 개의 스테레오 소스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Fader 하나로 두 개 소스를 섞는 dual 모노 기능까지. 편의성, 확장성, 소통까지 완벽합니다. P twenty-four 허브로 최대 여덟 대 연결. WiiM 콘솔의 Stage Connect, 엑스 삼십이 또는 엠 삼십이의 에이이에스 오십, UltraNet까지 폭넓은 호환성. 게다가 내장 마이크로 멤버들과 자유롭게 소통하는 양방향 talkback 기능. Foot switch로 talkback을 켜는 편리함까지. 피이십사는 연주자 개인이 원하는 대로 믹스를 만들고 주변 환경까지 섬세하게 들을 수 있게 합니다. behringer P twenty-four. 당신의 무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시간. behringer P twenty-four. talkback의 혁신. 무대 위 소통. 아직도 답답하세요? behringer 피이십사의 혁신적인 talkback 시스템이 그 해답입니다. 피이십사의 내장 마이크와 talkback 버튼 하나면 끝. 베이스 좀 더. 여기서 템포 맞춰요. 손쉽게 피드백 주고받으며 밴드 합을 완벽하게 만듭니다. 무대에서 엔지니어에게 직접 요청하고 엔지니어의 지시도 명확하게 듣습니다. 콘솔과 P twenty-four 간의 양방향 routing으로 끊김없는 소통을 경험하세요. 연주자뿐 아니라 전체 디렉터도 추가로 talkback에 참여하여 공연을 directing할 수 있습니다. In-ear 때문에 너무 고립된 느낌이 있나요? P twenty-four 내장 마이크로 무대 주변의 ambience를 믹스에 추가하세요. 관객의 함성, 다른 악기 소리까지 자연스럽게 들으며 더욱 몰입감 있는 연주를 경험하세요. 손이 자유롭지 않을 땐 foot switch로 talkback 활성화. Talkback 시 자동으로 믹스 볼륨이 줄어드는 dim 기능으로 목소리는 더 선명하게. behringer P twenty-four. 최고의 talkback이 최고의 무대입니다. behringer 피이십사는 연주자를 위한 가장 직관적인 컨트롤을 선사합니다. 물리적인 fader가 바로 그 핵심이죠. 무대 위에서 눈은 관객과 동료를 향하고 귀는 연주에 집중해야 합니다. 손으로 직접 만지고 느끼는 fader는 정말 중요해요. 원하는 채널의 소리를 즉각적으로 미세하게 조절하며 나의 모니터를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는 라이브 상황에서 물리 fader의 정확성과 안정감은 연주자에게 최고의 자신감을 선사하죠. 콘솔에서 정한 채널 이름이 피이십사에 바로 표시되고 스테레오, dual 모노, 모노 모드까지 자동으로 전환됩니다. 덕분에 초기 설정 시간은 확 줄고 공연 시작 전 불필요한 스트레스도 사라지죠. Tilt 이큐와 내장 reverb, 그리고 헤드폰 보정 기능으로 나만의 최적화된 사운드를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설치도 이동도 놀랍도록 간편합니다. 마이크 스탠드에 클립과 벨크로로 쉽게 부착하고 분리할 수 있어요. behringer P twenty-four, 직관적인 제어로 당신의 무대를 더욱 빛내세요. 무대 소통의 game changer. P twenty-four talkback은 라이브 공연 중 소통 문제를 완벽히 해결하는 핵심 기능입니다. 먼저 내장 마이크와 전용 버튼 하나면 복잡한 조작 없이 연주자끼리 즉시 대화할 수 있어요. 베이스 좀 더.
여기 템포 맞춰요. 처럼 손쉽게 피드백을 주고받아 밴드 합을 완벽하게 맞출 수 있죠. 더 이상 고함치거나 손짓할 필요 없이 무대에서 엔지니어에게 직접 요청하고 지시도 명확히 들을 수 있습니다. 이는 콘솔과 p24 간의 양방향 라우팅 덕분인데 끊김없는 소통으로 무대 위 혼란을 줄여줍니다. 놀라운 점은 연주자뿐만 아니라 전체 디렉터도 talkback에 참여하여 공연을 directing할 수 있다는 거예요. 디렉터가 이 부분 감정 더, 다음 곡 준비 처럼 세밀한 지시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며 공연의 완성도를 극대화할 수 있죠. 결과적으로 p24 talkback 시스템은 즉각적인 멤버 간 소통, 효율적인 엔지니어와의 협업, 그리고 전체적인 공연 directing까지 가능하게 하여 무대 위 모든 이들의 시너지를 폭발시키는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p24 인이어의 고립감을 깨는 마법. 인이어 모니터를 사용하다 보면 때론 외부 소리가 완벽히 차단되어 마치 홀로 연주하는 듯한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밴드 멤버나 관객과의 교감이 중요한 라이브 무대에서 이는 치명적일 수 있죠. 그래서 한쪽 인이어만 사용하는 연주자 또는 가수를 자주 봅니다. 하지만 피이십사는 이 문제를 영리하게 해결합니다. 피이십사에 내장된 마이크는 단순한 talkback 기능 이상을 해냅니다. 이 마이크가 무대 주변의 소리, 즉 ambience를 실시간으로 포착하거든요. 이 포착된 ambience 사운드를 연주자의 개인 모니터 믹스에 원하는 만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뜨거운 관객의 함성이 인이어를 통해 자연스럽게 들려오고 다른 밴드 멤버들의 악기 소리가 내 연주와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이 기능은 연주자가 무대 환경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해주어 단순히 사운드만 듣는 것을 넘어 더욱 몰입감 있고 생동감 넘치는 연주를 가능하게 합니다. 진정한 소통과 교감을 경험하며 최고의 퍼포먼스를 펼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